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78회 수동을 할 때 5부고요. 1부부터 4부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2번, 19번, 20번, 31번이 나올 걸 봅니다. 여기는 이제 스피토 1000인데 7,000원 했는데 2,000원이 됐더라고요. 7분의 2, 그러니까 28% 이렇게 된 거고요. 뭐 요거에 대해서 막 시간 끄기에 어쩌저쩌 했는데 그래서 미리 긁었고요. 아무튼 저기 7분의 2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3번, 7번, 1번대, 15, 16, 19, 10번대 3개, 그 다음에 43번, 40번대. 그래서 20번대하고 30번대가 안 나왔죠. 10번대가 3개 나온 걸 해가지고 좀 이제 숫자가 몰려서 나온 거죠. 보너스 21 이렇게 있고요. 20번대 이렇게 이제 몰려서 쓰지 않으면 이제 1등이나 2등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조금 제가 몰려서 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은 같은 숫자, 그 다음에 21도 같은 숫자, 두 개, 같은 숫자 두 개 나왔고, 옆에 숫자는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6명 1등 나왔고, 수동은 하나도 안 나왔고요. 역시 쉬운 숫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요런 게 있죠. 1번대가 이제 계속 많이 나오고 있죠. 2개, 2개, 4개, 1개, 2개, 2개, 3개, 1개. 그죠? 이렇게 1번대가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번대도 이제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3개 나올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는 하나 나왔고, 그죠? 여기는 3개, 여기도 3개, 3, 4개. 근데 그 다음 특징이 안 나왔어요. 10번대가 하나도. 얘도 이제 하나도 안 나왔죠. 10번대가 3개 나오고, 이번 주에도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렇지만 예전 보니까 2개 나온 적도 있더라고요. 3개 나온 다음에 2개. 뭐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30번대가 잘 나왔었는데, 이렇게 이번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저는 1번대하고 30번대를 좀 많이 썼거든요. 이따 이제 볼 수 있겠는데, 그런 특징이 있고요. 같은 숫자는 지난주에 2개 나왔고, 여기는 안 나오고 하나 나왔고, 2개 안 나오고 안 나오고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같은 숫자 하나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이제 구독, 좋아요는 이제 처음 들어오신 분만, 기존에 있던 분 안 눌러도 되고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요건 이제 복합터미널 상가거든요. 시외버스 터미널, 대전광역시 1170회 2등 나왔거든요. 지금 1178회 한 두 달 정도 됐네요. 두 달 좀 안 됐네요. 요즘 이제 지난주에도 몰린 쏠린 숫자가 나왔죠. 3개. 그래서 일부러 3개인 거 한번 볼게요. 7번, 그 다음에 11, 13, 16, 10번대 3개, 27, 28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죠. 22, 27, 20번대 2개, 그 다음에 30번대 3개, 32, 38, 39, 그 다음에 42. 이런 것도 좀 그렇죠. 두 번째 10번 나오고 1번대죠. 24, 26, 29, 20번대 3개, 그 다음에 43, 45. 43은 지난주 나왔던 숫자죠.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걸 뭐 42로 바꾼다든지 그런 방법도 있죠. 43, 45. 그래서 잘 보시고 숫자가 좋으면 정지화면에서 베꼈으면 되겠죠. 빠르면 정지화면. 좀 마음에 안 들면 좀 숫자 바꾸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숫자 좀 바꾸고, 로또 패턴을 분석함으로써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아까 이제 패턴 분석했죠. 1번대가 많이 나오고 요즘 이제 숫자가 쏠려서 나온다는 거. 그렇지만 이제 예상번호 선택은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죠. 그죠? 본인들이 이제 번호를 선택하는 거죠. 여기 이제 번호가 나왔는데 지난주 3번 나왔잖아요. 3번 다음에 뭐가 나왔냐 볼게요. 1번도 나왔죠. 그죠? 1번. 그 다음에 2번도 나왔고, 그 다음에 3번 다음에 3번도 나왔고, 그 다음에 4번도 나오고, 5번은 안 나왔어요. 최근에 5번 안 나왔고, 6번 여기 있죠. 6번. 그 다음에 7번. 7번은 최근에 많이 나왔어요. 7번, 7번, 7번. 이렇게 7번. 그 다음에 8번. 8번은 여기 있죠. 그죠? 9번 안 나왔고 최근에. 그래서 5번하고 9번은 안 나왔네요. 그렇지만 나올 수는 있지만 저는 아무튼 최근에 나온 거 위주로 이렇게 했어요. 최근에 나온 거 더 위주는 3번 다음에 7번이 나왔다는 거죠. 7번, 3번, 2번, 2번, 3번, 7번, 그 다음에 1번, 6번, 1번, 2번, 3번, 6번, 7번 이런 게 나온 거죠. 더 최근에 나온 건. 그런 걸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난주 3번 나왔잖아요. 그 옆에 숫자 2번, 그 다음에 그 옆에 숫자 1번 이렇게 했어요. 1번 이렇게 했고요. 지난주에는 이제 19번이 나왔죠. 15, 16, 19. 그래서 19, 20. 하나 아니 같은 걸로 한번 써봤어요. 19, 20. 그러니까 10번대의 특징은 뭐냐면 요게 이제 안 나온 숫자가 나왔다는 거죠. 11, 11, 14, 17. 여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없는 숫자 19, 20. 하나는 이제 같은 숫자 썼으니까 하나는 있는 거네요. 19, 20. 그 다음에 31, 32. 예, 31, 32는 여기 30번대. 요 다음 숫자 31, 32. 그 다음에 45. 45는 이제 지난주 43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43. 그래서 43 다음에 예전에 40, 41, 42, 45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5를 적었어요. 45. 아, 복걸복이죠. 이게 이제 운칠기삼, 운이 70%, 실력이 30%. 숫자도 많이 있잖아요. 40, 41, 43, 아니 3, 42, 45. 숫자가 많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번, 2번. 아, 왜 그랬냐면 이제 1번, 6번을 저번에 했더라고요. 그래서 1번, 2번을 한번 적었어요. 일단 나온 숫자 중에 1번, 2번. 1번, 2번. 그 다음에 14, 18. 이제 여기 안 보이는 숫자 15번 앞에 숫자 14. 그 다음에 18번 앞에 숫자 18. 그래서 14, 18. 그 다음 27번. 27번은 이제 저번에 20, 21, 3, 29, 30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28도 있으니까 요 앞에 숫자죠. 27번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36. 그건 이제 35 다음 숫자 36 한번 적었어요. 36. 36은 여기도 나와 있죠. 그죠? 여기 30, 35 다음에 36. 요것도 있죠. 그래서 36. 아, 이렇게 했는데 숫자는 반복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숫자는 반복되는데 그래서 많이 참고했고요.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좀 더 보여드릴게요. 적는 사람들을 위해서. 빨라면 근데 정지화면 누르면 되거든요. 정지화면 누르고 적으면 되겠죠. 당첨을 기원합니다.